검은 섬의 드래곤은 친구들이 가져온 과자를 먹고 배탈이 나고 말았어요. 파오파오는 드래곤을 낫게 할 약초꽃을 구하기 위해 혼자 꽃섬으로 출발했죠.
꽃섬의 무지개꽃! 우와! <laughs> 우와! 오! 우와! 꽃섬이다! 오, 오, 아, 아우, 아, 어, 음, 어? 이건,
어, 어, 이런, 미안해.
오, 그렇다면, 어, 저쪽이야! 와, 우와! 여기선 정말 좋은 향기가 나. 어? 아, 우와, 아, 오, 어?
파오파오, 한눈 팔지 말고 곧바로 돌아와야 해.
어, 어, 그래, 약초꽃부터 찾아야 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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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<laughs> 우와, 이걸로 약을 만든다는 거지? 아, 자, 오, 담고, 고, 어, 아, 어, 어, 오, 우와, 정말 예쁘다. 어, 어, 파오, 파오,
어, 왜 이렇게 늦지? 음.
잘 자라, 드래곤.
아프지 마.
파오파오가 올 때까지.
파오파오는 아직 안 왔어?
아프지 마.
잘 자라, 드래곤.
배는 좀 어떠세요?
아휴, 배는 그대로인데 저것들 때문에 시끄러갖고 잠을 못 자겠다야.
아프지 마.
어? 어.
음.
조금만 기다리면 파오파오가 약초꽃을 가져올 거예요.
파오파오야. 근데 걔도 드래곤이라고 했지.
네.
어린 드래곤은 호기심이 많아갖고 혼자 두면 꼭 사고를 치는데 말이여.
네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아, 드래곤 아저씨!
잠이 든 거야?
어?
어, 깼구나, 친구.
흠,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파오파오는 왜 안 오는 거야?
그러게, 무슨 일이 있는 건가? 설마, 어? 파오파오가 무지개꽃을? 무지개꽃?
펜지, 무지개꽃이 뭔데?
어, 그건...
파오. 어, 어, 파오, 파오.
꽃섬에 있는 무지개 빛깔의 꽃인데 그 꽃을 보면 기억을 잃게 돼.
뭐라고?
이건가 봐. 어? 플로스 오블리비오. 엘릭시르 사늘의 줄기 사이에 살며 무지개 꽃이라고도 불린다. 이 꽃을 보면 모든 기억을 잃게 된다. 뭐 이런 큰일인데. 꽃섬에 가봐야겠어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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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같이 가, 포케!
어, 저 친구들 또 어딜 간다는 거야?
아이, 그걸 몰라서 물어.
어? 어?
파오파오 찾으러 꽃섬에 가는 거잖아.
어? 어? 꽃섬? 잠깐! 꽃섬?
배가 필요한데.
아, 꽃섬은 안 돼! 거긴 무시무시한 괴물이 살고 있다고!
레오, 그건 진짜 괴물이 아니라 내가... 어? 잠깐만, 레오. 그럼 너 꽃섬에 가본 적이 있는 거야?
응?
어떡해?
그거야, 비밀 통로를 통해서지.
어?
우와! 으아! 야하! 파오!
이런데 비밀 통로가 있었다니. 그럼 이 위가 꽃섬이라는 거야?
그래! 근데 친구들, 아, 이건 좋은 생각이 아니라니까!
어? 파오파오! 어?
파오? 파오?
파오파오!
어, 포케? 어? 포케!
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?
어?
걱정했잖아.
어? 어떻게 된 거지? 음, 포케, 나 잠깐 기억을 잃었던 것 같아.
어? 어? 그럼 이제 괜찮은 거지?
응. 근데 너희는 여기 어떻게 온 거야?
<laughs> 우린 검은 섬에 있는 비밀 통로를 통해서 왔어.
비밀 통로?
어때? 궁금하지?
와, 검은 섬에는 꽃섬까지 통하는 신기한 비밀 통로가 있었네요. 이제 친구들은 다시 검은 섬으로 돌아가 배탈이 난 드래곤을 낫게 할 수 있는 거겠죠?